안녕하십니까. 2024년 8월 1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자연환경에서 얻는 행복. 자연환경에서 하나님이 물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세기 1장 10절 말씀. 창조주의 손길로 말미암은 세상은 매우 아름다웠다. 산과 언덕과 평원이 있었고 그 사이로 강과 여러 물줄기가 뻗어나갔다. 지구는 거대하고 밋밋한 평야가 아니었다. 산과 언덕이 지표면을 다양하게 수놓았다. 그렇다고 지금처럼 깎아지게 높거나 거친 게 아니라 고르고 아름다웠다. 바위도 맨살을 드러내며 솟구치지 않고 지구의 뼈대처럼 지표면 아래 감추어져 있었다. 물도 골고루 분포했다. 언덕과 산과 아름다운 평원은 갖가지 꽃과 초목과 꽃과 크고 장엄한 나무로 덮여 있었다. 나무는 오늘날보다 훨씬 크고 아름다웠고 공기는 깨끗하고 상쾌했으며 세상은 고귀한 궁전 같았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놀랍고 아름다운 작품을 바라보며 즐거워했다. 아버지와 아들은 땅과 그 위의 짐승들을 지은 뒤 사탄의 타락 이전부터 세워놓은 뜻에 따라 자기를 닮은 인간을 창조하셨다. 아담은 현재 세상에 살고 있는 인간보다 2배나 컸고 비율이 좋았다. 신체 기능은 완벽하고 훌륭했다. 그의 얼굴은 창백하지도 어둡지도 않고 발그레한 데다가 건강한 윤기가 흘렀다. 하와는 아담만큼 크지 않았다. 하와의 머리는 아담의 어깨보다 살짝 높았고 그 역시 완벽한 몸매와 수려한 자태를 지녔다. 죄 없는 이들 부부는 인간이 만든 의복을 하나도 걸치지 않았다. 그들은 천사처럼 빛과 영광을 옷으로 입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동안 이 빛의 덮개가 그들을 감쌌다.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이 완벽하게 아름다웠고 아담과 하와가 행복하도록 하나님이 이 땅에 지어주신 것 주신 것에는 아무 부족이 없었음에도 그분은 특별히 동산을 마련하여 위대한 사랑을 보여주셨다. 이 아름다운 동산은 그들의 집이자 특별한 거처가 되었다. 와, 영문 시조 Signs of the Times의 1897년 1월 9일 날짜입니다. 너무 아름답게 저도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이렇게 글로 적어 놨네요. 자상하고 자세합니다. 예, 세계 선교를 위해서 Adventist Mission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 세계 선교를 위해 봉사하는 26개국 100여 선교사 가정과 개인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요청했네요. 하늘의 선교사, 하나님 나라의 아들 선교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 나라에 이 땅이 타락하기 전에 그 아름다운 모습을 이 아침에 읽고 생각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 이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법을, 사랑의 법을 어겼고 또 결과적으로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또 아픔과 고통, 이별이 우리를 사망으로 이르게 하는 그러한 6,000년의 세월이 지금 역사가 흘러왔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을 주시고 누구든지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이 땅에 선교사로 또 자원하셔서 오셔가지고 인간의 여인의 뱃속에서 10달 동안, 그리고 그 어두컴컴한 곳에서 말이죠. 그리고 30년 동안 그 나사렛 누추한 동네에서 우리 인간처럼 사시고 또한 그 3년 반을 우리 저에게까지 그 복음이 전해지도록 제자들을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도로 하나님께 우리 인간도 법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또 그 법의 그 죄의 대가를 인간과 똑같은 형벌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의해서 죽음을 죽음으로 이겨내신 우리 예수님을 다시 한번 그 선교사를 생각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 공간과 그리고 사실을 저 징조와 사실을 이루는 넷째 계명의 넷째 계명의 해달별을 해달별을 분류하시고 또 셋째 계명에 해달별을 분류하셨나요? 넷째 계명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 하시는 그 말씀을 주셔서 징조와 사시와 연한을 예언으로 이루시려고 시간을 창조하신 것을 분명히 넣어두셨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계명인지. 네, 그래서 일곱째 날은 안식하고 쉬시고 안식일이라 칭하시고 인자의 날이라. 그래서 우리가 6일 동안 최선을 다해 우리의 일을 우리의 의지대로 하게 하시고 넷째 날은 기억하라 하셨어요. 안식일을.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동과 감사와 예배를 드리고 경배 받아야 마땅할 그분을 기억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 날 시대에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더 기억하게 하시고, 또 사단은 그 시간은 별거 아니다, 자기가 맘대로 바꿨다 하는 그렇게 하기에 좋은 그런 계명으로 만들어 버렸죠. 그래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의 계명을 기억하고 지키려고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주의 계명을 주야로 묵상한다고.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죄를 범한 후 그 시편을 쓰게 됐죠. 그런데 방법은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이 아침 우리는 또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공간과 또 시간을 만드신 하나님, 마침 우리 예수님이 이제 하늘에 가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심하고 또 예언을 주셨으니 그 날은 우리 하나님만 아십니다. 어느 날 어떻게 오시는 거 우리는 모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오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고 오셔야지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 땅에 더 더러워지고 모든 힘든 그런 일들을 한꺼번에 우리 예수님이 오심으로 다 해결됩니다. 오늘 이 아침 시간과 공간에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께서 주시고 가신 그 주기도문으로 또 일용할 양식을 백지수표로 받으시고, 예, 우리의 지도자들, 예, 나라를, 백성을, 민족을, 예, 이끄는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도록, 예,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모든 일을 하나님이 앞서가시도록 이 아침, 예, 함께 간구합시다. 우리 교회 지도자들, 우리 어린아이들의 선생님들이 특히 깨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그리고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을 주님께 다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아침 부탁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이제 8월 1일입니다. 2024년이란 세월이 어느새 중반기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마지막, 예, 여름방학을 잘, 예, 아이들과 지키시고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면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지혜롭게 가르치고 이끌 수 있기를 더 많이 기도하는 부모와 또 조부모가 되고 이웃과 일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